우주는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떠한 중심을 기점으로 모든것들이 바깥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일까요? 잘 보면 중심은 여기 같습니다. 왜냐하면 팽창하는 과정에서 이 점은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이죠. 그러나 우리는 이 팽창을 이 별 또는 이 별에서 보게 되면 각자가 중심점처럼 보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사실은 여러분들이 무엇인가를 확대하거나 줄이는 과정에서 실제 중심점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정사각형은 이 점을 중심으로 확대된 것 같지만 이 꼭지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점일 수도 있죠. 중요한 점은 바로 각자의 기준 관점에 따라 어떤 점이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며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지구가 우주 팽창의 중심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입니다. 그러나 안드로메다 은하에 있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팽창의 중심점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. 따라서 간단히 말하자면 서로 다른 관점에서 우주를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우주의 중심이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어떻게 보면 그것이 우주가 우리를 특별하게 느끼도록 해주는 이유일 수도 있겠죠. 사실은 아니지만 말이에요.